유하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자, 오늘은 열과 우리생활 4차시 열평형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접촉하면요, 두 물체의 온도가 변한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의 책상에 오랫동안 놓인 탄산음료는 시원해졌을까요? 미지근해졌을까요? 여기서 도서관에서 사랑은 싹 틀지 몰라도 이 콜라 자체는 미지근해졌을 거라는 겁니다. 도서관에 있는 전등의 열기라든지 따뜻한 공기에 의해서 시원했던 콜라는 미지근해졌을 텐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열평형에 도달하는 과정을 시간 온도 그래프를 이용하여 설명할 수 있고요. 그것에 대한 예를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까요? 네, 두 물체 사이에서 이동하는 온도를 변하게 하는 에너지, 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우리는 열은요, 두 물체 사이에서 이동하여 물체의 온도를 변하게 하는 에너지를 보고 우리는 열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두 물체를 접촉하면요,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한다라고 배웠었고요. 열을 얻은 물체 같은 경우는 온도가 높아진다라는 걸 배웠고요. 열을 잃은 물체는 온도가 낮아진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열의 이동과 입자 운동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뜨거운 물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찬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입자의 운동이 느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열은요, 뜨거운 물에서 찬물 쪽으로 이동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요, 뜨거운 물에 있던 입자의 운동은 느려지게 되고 찬물에 있던 입자의 운동은 빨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뜨거운 물에 있던 입자의 운동과 찬물에 있던 입자의 운동의 속도가 같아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순간은 우리는 열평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물체가 열평형 상태에 이르기까지 물체를 이루는 입자의 운동이 달라지고요, 어느 순간 같아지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온도가 높은 물체 같은 경우는요, 열을 잃으면 온도가 내려가게 되고요, 분자 운동이 둔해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가 낮은 물체는요, 열을 얻게 되고요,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진다라는 사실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학교들이 이런 실험을 합니다. 온도가 다른 두 물체를 접촉할 때 두 물체의 온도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 실험을 하는데요. 이런 열량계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량계는요, 외부로부터 열이 들어오거나 나가지 못하도록 차단을 해주는 실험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뜨거운 물을 담고요.
찬물이 담긴 알루미늄 컵을요, 뜨거운 물이 담긴 열량계 속에다 딱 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요. 뜨거운 물과 찬물에 각각 디지털 온도계를 꽂은 다음에 1분 간격으로 온도를 측정하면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뜨거운 물의 온도는 점점 점점 내려가게 되고요. 찬물의 온도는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는데 어느 시간부터는 온도가 같아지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과 찬물의 온도 변화를 그래프로 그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찬물 같은 경우는 온도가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일정해지고, 뜨거운 물 같은 경우는 온도가 점점 점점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일정해지는 순간이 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뜨거운 물과 찬물의 온도는 어떻게 됩니까? 뜨거운 물은 온도가 내려가고 찬물의 온도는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뜨거운 물과 찬물의 온도가 변하는 이유는 뭘까요? 뜨거운 물에서 찬물로 열이 이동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뜨거운 물과 찬물이 접촉할 때 온도 변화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접촉을 딱 시킬 겁니다. 자, 이때 뜨거운 물에서요, 찬물로 이제 딱 분리가 되어 있다가 접촉이 되면요, 열 에너지가 이제 딱 찬물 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시간이 지나게 되면요, 이 입자의 운동이 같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 것을 보고 우리는 열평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은 온도가 내려가게 되고 찬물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서 온도가 같아지는 순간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순간을 보고 우리는 열평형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열평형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반대로 뜨거운 물을 금속캔에 넣어 놓고요, 찬물을 열량계 속에 담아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금속캔에 있던 열이 찬물 쪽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속캔의 물의 온도는 낮아지게 되고요, 열량계 속의 물의 온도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요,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에너지가 이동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열평형 상태는요, 서로 접촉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져서요, 열이 더 이상 이동하지 않는 상태를 보고 우리는 열평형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평형 상태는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하다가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진 상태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뜨거운 물과 찬물의 온도를 딱 비교를 했을 때 뜨거운 물과 찬물의 온도가 어느 순간 같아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순간을 우리는 열평형이라고 하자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때 물질이 잃거나 얻은 열의 양을 보고요, 우리는 열량이라고 하는 거고요. 단위는 킬로칼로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열량 보존의 법칙은요, 온도가 높은 물체가 잃은 열량과 온도가 낮은 물체가 얻은 열량과 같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만약에 온도가 높은 물체가 잃은 열량이 300kcal였다. 그럼 온도가 낮은 물체가 얻은 열량도 300kcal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1kcal는요, 1kg의 물체를 1도씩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활하는데 많은 영향을 주는 온도를 조절하는 열평형의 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뜨거운 달걀을 찬물에 담가두면요, 달걀이 점점 점점 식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익은 달걀은 뜨겁잖아요. 이 달걀을 찬물에 넣으면은 찬물 쪽으로 열 에너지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워지게 되는 거고요. 고온에서 저온으로 열이 이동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고, 어느 순간부터 온도가 같아진다? 그러면 열평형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갓 삶은 뜨거운 달걀이요, 찬물에 담가두면요, 서로 열평형을 이루어 달걀과 물이 모두 미지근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열화상 카메라로 이렇게 찍었을 때 달걀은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색을 띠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요, 물의 온도와 달걀의 온도가 같아지기 때문에 열화상 카메라로는 구별하기가 힘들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열 화상 사진은요, 온도를 색깔로 나타내서 물체의 온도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한 사진이고요. 온도가 낮을수록 어둡고 온도가 높을수록 밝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상이라든지 이런 물체들이 더 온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메르스라든지 전염병 같은 게 있을 때 발열이 일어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공항 같은 데서 이렇게 검색을 하기 위해서 열 화상 카메라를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컴퓨터 내부의 방열팬입니다. 그래서 내부에는요, 온도를 낮추는 방열팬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운 공기를 안쪽으로 들여와 가지고요, 내부의 온도를 식혀주는 방열팬이 있다는 거. 그래서 찬 공기가 들어오면요, 뜨거웠던 CPU 같은 게 온도가 내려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컴퓨터가 다운이 되지 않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거죠. 아이스박스도 마찬가지예요. 아이스박스에 음료수를 넣어두면요, 시원한 음료수를 계속 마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스박스에 있는 얼음에 뜨거운 음료수의 열 에너지가 전달이 되면서 음료수 자체가 시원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계곡물에 수박을 넣고 먹는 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온실도 마찬가지예요. 온도가 유지되는 온실에서는요, 계절에 관계없이 식물을 재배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냉동실 고기를 녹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뜻한 냄비 위에 냉동 고기를 올려놓으면요, 따뜻한 냄비에서 차가운 고기로 이렇게 열 에너지가 이동하게 되면서 냉동 고기를 빨리 녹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생선을 보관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뜨거운 생선의 열 에너지가 차가운 얼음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얼음은 녹게 되고요. 생선은 차갑게 유지가 되면서 생선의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온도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물체가 접촉해서 열평형 상태가 이루는 것을 이용해서요, 물체의 온도를 측정하게 되는 건데요. 내 몸의 체온에 맞게끔 온도계의 온도가 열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서 이제 그 열 팽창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온도계의 눈금이 올라가게 되면서 내 몸의 체온도 잴 수 있고 물체의 온도도 잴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온도계를 이용해서 이 치킨의 온도를 정확히 측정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온도계가 어느 순간 딱 멈추게 된다면은 그 상태가 열평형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때 온도를 이용해서 정확히 음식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과 찬물이 접촉하면요, 뜨거운 물은 온도가 낮아지고요, 찬물은 온도가 높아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어떤 상태일 때 서로 접촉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 열의 이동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이다? 열평형 상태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물체의 온도를 잴 때 온도계가 물체와 열평형 상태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온도계의 온도가 더 이상 변하지 않을 때 온도계와 물체가 열평형 상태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 체온을 쟀는데 내 피부의 온도가 35.5도에서 멈췄다? 그러면은 온도계와 내 피부의 온도가 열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피부의 온도가 35.5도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뜨거운 물이 담긴 금속캔을요, 찬물이 담긴 수조에 넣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답은 3번이죠. 뜨거운 물이 담긴 금속캔에서요, 찬물이 담긴 수조 쪽으로 열에너지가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열에너지가 이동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온도가 같아지게 되면은 열에너지가 이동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가 열평형 상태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요, 비열의 뜻과 비열을 활용한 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체마다 비열이 다르게 되고요. 이 비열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많은 구독자들이 생기면서 제가 책임감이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